축하드립니다.
대표님 말씀대로 진짜 오랜만에 일 등을 한 것 같아요. 자랑하는 것은 아니지만 작년 칠월에도 제가 일 등을 했었어요. 그때는 시상으로 에르메스 팔찌가 걸려 있었었는데 그거를 타갔었던 기억이 납니다. 주위에 자랑도 많이 하고 바로 이 팔찌입니다. <laughs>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좋은 실적 많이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칠월 중개왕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리님. 작년 연말에 일 등을 마지막으로 이번에 하게 되었는데 이 기세를 몰아서 하반기에도 좋은 실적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회사도 계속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수성점은 황금역 바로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고 바로 인근에 뭐 에스케이 리더스뷰, 대우 트럼프월드, 수성 호반 서밋, 그리고 수성 레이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까지 있어서 혹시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은 필히 저희 수성점으로 연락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파트만 인근에 있는 게 아니라 황금역 주위에는 또 오피스텔도 많아요. 대표적으로 해센더 테라스하고 타미우스 오피스텔 찾으시는 분들도 저희한테 연락 주시길 부탁드리겠고, 또 저희가 인근에 배후 수요가 많다 보니까 상가도 굉장히 많이 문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근에 뭐 먹자 골목이라든지 술집 이런 것들도 많기 때문에 상가 찾으시는 분들도 저희한테 연락 많이 주세요. 진짜 특별한 노하우는 없습니다. 공부 일 등 하는 사람한테 어떻게 공부했냐고 물어보면 그냥 교과서 위주로 공부했다고 하는 답변처럼 저도 그냥 해야 하는 일, 할 수 있는 일을 반복적으로 꾸준히 했던 것 같습니다. 대신에 마음먹은 게 있다면 계약이 어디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하나하나 소홀히 하지 말고 그냥 집중해서 열심히 하자 이렇게 생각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부동산 경기가 살아나고 있는 것도 한몫한 것 같습니다. 그동안은 고객분들이 심리가 많이 죽어 있었다면 최근에는 뭐 아파트나 상가, 매수나 임대 문의가 예전보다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계약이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중용집사를 통해서 최근에도 굉장히 많이 문의가 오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중용집사는 부동산 정보뿐 아니라 최근에는 고객님들과의 신뢰를 위해서 법률사무소 대련과 업무 협약식을 맺었습니다. 한번 계약하고 일회성으로 끝나는 그런 부동산이 아니라 사후 관리까지 할 수 있는 대구에서 유일한 중개법인입니다. 부동산 소송 관련이나 법률적인 부분까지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드릴 수 있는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전화 주십시오. 그리고 팔월 중개왕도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축하드립니다, 소장님. 감사합니다, 인터뷰.